아, 추워. 뭐 하세요? 화장실 안 가도 돼?
어. 감사합니다. 카드와 영수증을 처리하여
야야, 뽑으면 어떡하냐. 예돈 예산.
예산에 가고 있기 때문이죠. 괴산이었나? 야, 숯불 꽈배기나 먹자.
이건 뭐야?
들리면
아, no.
야,
아니야, 일로 와봐. 여기서 먹자.
없어.
헐, 지금 너무 일찍 왔나봐.
어떡해. 감자나 먹어야겠다.
감자 먹자, 그래.
어.
꽈배기? 없대. 너 뭐야, 먹자며.
IC 리더기에 카드를 삽입해주세요.
욕하는 줄. 아이씨. 어이씨, 너무 춥다.
저기 엄마징이라고. 나 통감자를 조금 별로 안 좋아해.
왜?
너무 통이어가지고.
그럼 내가 먹을게.
난 델리만주를 하나 사봤어. 나는 빵충이잖아.
말투가 왜 저래? 진짜 싫어.
<laughs> 아, 네.
<laughs>
야.
아, 소금 뿌려가야 돼. 야, 소금 왕창.
야, 설탕 안 뿌려?
설탕도 뿌려야 돼.
당연하지.
살살살살살살살살. 에? 그 안에 있는 거는.
백종원이에요.
야, 미친.
우와.
맛있을
것 같아요. 손 내놔.
아이고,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친절하셔라.
어머, 감사합니다.
이게 여기 지역이 어디야?
<laughs> 어딘지도 모르고 감사하는 거 어딨어.
여기 정이다. 음성. 화북에서 만나요.
아, 진짜 감성 브이로그 하고 싶었는데. <laughs> 저 이제 브루베리 맛
와, 없네.
없지? 어, 꽃감 말리고 있다. 대박.
헐.
너 바지가 이게 뭐야? 안 춥냐?
무슨 신어야 돼? 깔딱이다.
<laughs> 여러분, 저 이거 보실래요? 살발하지요?
자, 따라다란따.
길다 길어.
따라, 슉. <laughs>
골라 골라 원하는 거 골라.
한남동 빌라.
그냥 골라보라고 한 거야?
<laughs> 아, 그렇구나. 별거 아니었네. 야, 이쁘다. 너 지금 좀 잘 나와. 헉! 슬쩍 슬쩍 바라봐. <laughs> 카피추, 카피추. 헉, 피부 좋은 거 봐봐요. 이거 봐요.
아.
아니, 언제 남기고 한 개밖에 없냐고.
대박이다. 장갑 저기 하나 더 있는데 저거 누구냐?
한 짝이야? 빨간색?
어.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장갑 찾았어요. 장갑 찾았어요.
장갑 찾았어요.
어디?
아버지가 갖고 계셨어요. <laughs> 아버지가 갖고 계셨어요.
자네 생각 없어?
저는 굳이 없어도 될 것 같아요.
한 개를 논아가지겠다고 이렇게
니네 장갑 안에다가 하얀 거 장갑 꼈어?
꼈어.
네. 자, 여기 앉아볼게.
개인적으로 이제 계속 배추 연구해요.
아유, 안 되겠다.
맞아, 너 되게 무거운 삶을 살게 될 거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나 이제 아주 힘든 삶을 살아갈 뻔했어.
여기다가 해야겠다, 이렇게. 어? 안 보이네?
으짜. <laughs>
야!
어?
뭐 하자는 거야? 야, 이거 너무 많이 발랐어, 너 지금.
이거 많이 바른 거야?
그래.
아니야.
저 짜매 이제 불이 짜면 또 어둡다, 그치? 엄마도 선글라스 꼈어?
<laughs> 모자를 주셔서.
나 진짜 말했다. 네가 담근 거 내가 안 가져간다고.
뭔 소리야?
야, 아침에 본 애랑 많이 다르게 생겼는데?
<laughs> 나 뭐 했는데? 나 진짜.
많이 힘들어 보이셔.
아니야. 나 괜찮아.
해치운 흔적.
이것도 곡괭이입니다.
그럼 이쪽으로 몰아넣은 이유가 있을까나?
<laughs> 유독 한쪽으로 모여져 있어요.
왜 저기가 있지? 움직이나? 사람 움직이나? 컬러가 잘 나왔죠?
빨리 하래.
네. <laughs> 신데렐라는 어려서 부모님을 잃고요.
오, 바이브레이션 좋으시다.
우는 거예요.
<laughs>
섀도우던 아님?
어, 맞네. 김치 싹싹, 김치 싹싹 코디. 토시를 그니까 할머니한테 달라고 했어야지, 저거를.
케인 이거 못해요. 날 좋음해?
괜찮으세요?
응?
괜찮으신가 보다.
아니요. 에헤라디아 바랍니다.
뭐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널었어요, 제가.
하늘이 참 예쁘죠?
단풍이에요.
<laughs> 너 샤워 안 한 거 알고, 아빠가.
네. 알겠습니다. 얼레. 얼라리 얼라.
이것은 이건 곶감이고요.
안녕, 비키.
이거는 곶감. 쟤네는 안 익어서 떫대요. 그래가지고 이 안 떫은 완성된 곶감으로. 근데 이거 너 진짜 먹어보면 기절한다.
진짜 이거,
한 입만 먹어봐. 제가 곶감 먹으면 토한대요. 우리 할머니가 만든 건데.
미친 새끼. <laughs> 나 제일 못했어. 그렇게 하면 어떡해. 모든 곶감이 그래요.
제가 곶감 수저여서 살찐 거거든요.
아니에요. 그쪽 곶감 먹어서 살찐 거 못 봤어요.
아니에요. <laughs>
그쪽 곶감 빼고 다 먹어서 살찐 거예요. 난타 공연이 시작됐어요. 딩기딩기딩기딩기딩기딩기딩기딩기. 이게 이제 저희 오프닝 노래로 쓸 거예요. 인트로로 쓸 거고요.
엄마가 빨리 안 감냐고 뭐라 할지도.
<laughs> 큰일 났어요, 이제. 저희가
저희가 만든 김치랑 같이 먹는 거거든요.
코도 막고 있어요. 얘가 고기 냄새를 맡으면 미쳐서 코를 막고 있답니다. <laughs> 바로 먹거든요. 손으로 집어 먹어서 그래요. 이게 돼지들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고기를 두툼하게 썰어. <laughs> 자를게요.
이렇게 만든 로세타들을 연결해 다양한 작품을 완성한다고 합니다. 7, 8살 때부터 엄마 따라서 이렇게 만드셨다고 그러세요.
응?
지금은 뭐 어떤 문양인지 다 이름을 다 기억 못할 정도로 많은.
아, 깜짝이야.
가져가고 싶은 거 고르래.
우와, 어머.
여기서 골라. 어디까지 가? 왜 이렇게 많아?
이것은,
양배추 잘 고르는 꿀팁이 있을까요?
다 똑같아.
야, 그럼 아무거나 골라라 그냥.
이거야 눈으로 보고 골라가면 되지요.
<laughs>
틀린 말은 아니야.
이건 거야. 이게 진짜 귀엽게 생겼어요.
네.
너들이 몇 개가 가려고 이거.
나는
한 개.
너 한 개만 가져갈 거야?
두 개 주면 되는데
응.
어.
누구 코에 붙여?
얘 한 두 개 주고
두 개. <laughs>
시연이.
가만히 있다가 너 배추 다 받은 사람이야.
그럼 여기서 하나와 여기서 하나 골라볼까요?
그래.
여기 있는 애는 뭐가 다른 거지?
같은 양배추라니까 양.
근데 얘는 왜 이렇게.
가춘데 뭐
얘는 저쪽에 잘라내서.
아, 얘는 가공되지 않은 애구나.
겉에 거를 좀 100개 내었는데 이거 똑같아. 쌍꺼풀 벗겨지는.
그래.
짝 자르면 말라 그래요.
그러니까 그쪽 걸 가져가.
<laughs> 근데 원래 못생긴 애들이 더 맛있는 법이야.
자르면 되는데.
아니, 이런 거 가져가면 어차피 쓰레기잖아.
아니 가져가면 쓰레기라 우리는.
여기 있습니다.
음식물 쓰레기라.
예.
와, 조그만 거 잘 골랐네.
아니, 조그마한 게 아니에요, 이거는. 미들. 딱 맛있는.
이거랑 이거랑은 네 봉지에다가 넣어.
봉지가 어디 있는데?
거기 아빠 차에 가면 이
와.
아, 파란색 봉지.
대차가 맛있다.
봉지 안 들어왔는데 어떡하지?
우리 집 봉지는 넣을 수, 어.
거기 가서 저기 주방 가서 그거 있잖아, 그게.
비닐봉투?
네, 그래. 그거 가져와.
봉지야.
응.
장봉지.
이게 심하고 가. 이현이 그 거기서 넣어가지고 먹어.
장봉지 어딨어?
어. 야, 들고 있어. 나 주방 가서 갖고 올게. 오라옹. 어디가?
나 때문이야. 너가 고기 훔쳐다 준다며.
안녕. 뭐 해봐. 야, 고기 하나 꺼내와라.
야, 너가 꺼내와라.
그렇지.
뭐야? 야, 옆에 있는 걸 먹어, 바보야.
야, 왜 싸워? 고기 많잖아.
야, 얘들아.
어, 먹었다. 아이고, 예뻐.
들었어?
여기 우리 할머니 마루야.
너도 할머니 씻으지 말라 했지, 내가.
<laughs> 얘들아, 너네가 있는 거 알았으면 누나가 그거 했을 텐데. 추를 가져왔을 텐데.
내 말이 우리 집에 안 먹는 거 짱 많은데. 갈게.
<laughs>
즐거웠어. 여기 잘 지켜.